국민의힘 김민수 의원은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향해 오르는 현상을 중국 자본의 유입 때문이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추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불법적으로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한국 기업을 사들이고 있다라는 지금 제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한.민.국 자체는 금리가 지금 높은데 희한하게 주가가 올라가네. 환율 미친 듯이 1420원 뚫고 올라가는데 주가가 올라가네요.
주가가 올라요.
반대로 가네요, 지금.
예.
기업 성장세가 둔화되고 지금 기업들 죽어날 거라고 하는데 관세 예고까지 돼 있는데 50% 관세 예고까지 돼 있는데 먼저 움직여야 될 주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올라가네요.
그렇죠? 주가가 올라. 예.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불법적으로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한국 기업을 사들이고 있다라는 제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주장의 팩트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체 외국인 순매수 중 중국이 차지한 비중은 약 2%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미국이 50% 이상을 차지하며 코스피 상승을 주도했습니다.